안녕하세요. 도자기하는 이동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굽칼 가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해요. 이제 굽칼, 제가 쓰는 이제 굽칼 종류는 뭐 이제 이렇게 이런 종류가 있는데, 또 이런 종류, 아이고, 이거는 이제 얘는 이제 미국 거예요. 얘는 이제 갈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얘는 이제 칼날이 워낙 좋아서. 근데 이제 요거는 또 쓰는 용도가 약간 좀 한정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우리나라 제가 만드는 도자기에 맞는 이런 이제 굽칼 이런 종류를 만들어서 제가 쓰고 있어요. 요거는 제가 구입한 거고, 근데 얘네들은 제가 이제 만든 거예요. 그 요 재료는 그, 거, 그 나무 파는데, 나무 이렇게 합판 파는데 가면 밴딩이라는 게 있어요. 밴딩. 밴딩이라는 게 있는데 그 밴딩을 잘라서 이제 제가 만든 건데, 여러분들은 구입하시기 어려우실 거예요. 아마 도제상에서 이제 좀 팔 것 같아요, 요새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굽, 굽을 만드는 것도, 굽칼을 만드는 것도 좀 힘들고 하니까 그냥 이제 굽이 막 굽칼이 되어 있는 것들을 사용하시다가 굽이 이제 잘 안 되면, 무뎌지면 이제 가는 거 사용하실 때 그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요런 줄은, 요런 줄을 이제 날을 가는 용도는 이런 줄이 있고 또 이런 줄이 있어요. 이런 줄. 이런 줄들은 철물점 가면 줄, 뭐 일본말로 야스리라고 하는데 줄을 달라고 하면 이런 거 줘요. 이런 거 주고, 그다음에 저희 도구 중에 저희 도구 중에 이 도구 있잖아요. 이 도구 얘를 빼버리고 이 이거 요것만 팔거든요. 요거 요거를 이제 제가 사다가 이제 꼽아 갖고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줄을 갈 때는 얘네들을 줄칼을 먼저 만들어 놓으시고 이 책상 모서리에다가 얘를 갖다 놓으세요. 그리고 약간 얘를 약간 들고 난 다음에 이 줄을 그냥 밀세요. 이렇게. 이게 줄이 오래돼서 잘 안 갈리는데 이런 식으로 얘 한 방향 안쪽에서 이렇게 밀어주고, 그 다음에 뒤집어서 뒤집어서 또 이렇게 밀어주세요.
이거 줄을 한번, 날을 한번 세우고 난 다음에 물레를 굽을 깎아주면 굽이 아주 잘 깎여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얘를 이 주칼, 굽칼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약간 이렇게 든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밀어, 줄을 밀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요것도, 요거는 이제 다이아몬드로 돼서 이것도 잘 갈립니다. 음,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, 이런 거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세트로 이렇게 몇 가지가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런 걸로 이제 구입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이제 항상 얘를 놓고서 살짝 드세요. 그 다음에 그냥 쭉쭉 밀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줄칼을, 줄, 아니, 이게 굽칼을 갈아서 쓰시면, 어, 굽칼, 굽 깎을 때 조금 더 시원하게 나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, 이런 도구를 구입을 못 하겠다 이러신 분들은, 어, 이런 빼빠, 빼빠를 여기다 모서리에다 놓고 이렇게 해도 돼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요 안쪽은 이제 할 수가 없는데, 요 안쪽도 이제 내가 먼저 바깥 부분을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살짝 이 드세요. 이렇게 이렇게 붙여갖고 붙여놓고 난 다음에 살짝 들어서 이렇게 문지르세요. 그래도 얘들이 이게 날이 셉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또 위에 부분도 이렇게 해서 붙여놓고 살짝 들어서 또 미세요. 빼빠 갖고도 할 수 있어요. 빼빠, paper, sand, 이거 뭐라나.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안쪽이 이제 다 됐으면 저희 이런 나무 도구 있잖아요. 이런 나무 도구에다가 이 빼빠를, 페이퍼를, 빼빠를 여기다가 이렇게 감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감으세요. 감고 얘를 안쪽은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날을 세워주면 돼요. 잘 되죠? 이런 식으로 양쪽 다 날을 세워서 사용하시면 굽 칼 깎을 때 아주 시원하게 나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하나 더 해보면 그러면 요, 요걸로 제가 할게요. 요걸로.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얘를 여기다 바닥에 딱 붙이고 살짝 드세요. 그 다음에 이 줄을 미세요. 이거 하나 그냥 구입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물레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또 세워서 여기 요 위에 부분 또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게 모서리에서 해야 되는 이유가 얘네들을 이렇게 딱 대고서 하려고 해요. 살짝 대고서 또 요 위에 부분, 바깥 부분 이렇게 하고 또 누여서 음, 잘 칼이 잘 안 나간다 이러실 때 이걸 한번 하시면 음, 잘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이게 그래도 이게 가른 거라서 이 부분이 칼 같아요. 그래서 칼 조-, 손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장비 점검도 이렇게 한번 하시는 게 물레 차는데 좋습니다. 페이퍼, 페이퍼 빼빠로 해도 되네요. 빼빠. 이렇게 해서 물레 굽 깎는데 너무 저거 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렇게 해서, 얘는 이제 스테인레스예요. 얘는 스테인레스. 스테인레스인데 얘네들은 이제 보통 백자 할 때 이제 제가 좀 쓰거든요. 근데 뭐 백자 할 때 저걸로 그냥 써도 돼요. 뭐 아주 하얀 백자를 원하지 않으면 그냥 저는 약간 철분이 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냥 같이 막 써버립니다. 이게 이제 요, 요 위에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이제 저거에 따라서 요렇게 약간 둥근 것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고 또 음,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, 요게 이제 각자 요거, 요, 요 부분은 자기가 깎고자 하는 어떤 굽의 형태에 따라서 약간 약간씩 다릅니다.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더 깊숙이 들어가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고, 모양도 이렇게 다 직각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약간 라운드가 이렇게, 이렇게 보여야 되나요? 음, 이렇게 라운드 이런 모양이 있어요. 그래서 굽칼, 굽칼도 그렇고 이제 보통 쓰시는 그 칼 있잖아요. 아까 만들었던 이런 칼이나 이런 칼도 잘 안 들면 이렇게 가끔씩 한번 얘를 이렇게 해서 칼날을 세워주세요. 이런 칼들은 또 잘 안 되면 도자기 뒷면에다 이렇게 가르셔도 돼요. 그리고 또 이 정도 칼은 그냥 이런 빼빠에다가 이렇게 가르셔도 날이 충분히 씁니다.
이런 식으로 문질러서 여러분 가끔 쓰셔도 돼요. 이 칼이 잘 들으면 좀 작업하는데 좀 기분이 좋아요. 오늘은 별책 부록으로 어, 굽칼 가는 거, 굽칼 칼날 세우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